입 운동에 대해서 이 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었습니까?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자고 해봅시다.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딱 펴시고 가볍게 코 밑, 입술 사이 인중을 가볍게 문질러 줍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번에는 반대 손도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벌려보시고 나머지 손가락을 다 펴시고 귀 밑 가볍게 쓸어줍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첫 번째 동작입니다. 혀 앞으로 내밀기입니다. 세 번째 동작입니다. 혀 위아래로 내밀기입니다. 네 번째 동작입니다. 혀 좌우로 내밀기입니다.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. 윗니, 뺨, 아랫니 사이에 밀어내기입니다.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. 풍선 입안 가득 불기입니다. 다음은 일곱 번째 동작입니다. 혀 접어 호흡 내쉬기입니다. 코로 호흡을 마시고 혀를 접어서 호흡을 내쉬겠습니다.
여덟 번째 동작입니다. 윗니와 아랫니를 가볍게 맞추시고 공기를 씹듯이 저작작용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때는 윗니와 아랫니를 세게 부딪히면 안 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다음은 아홉 번째입니다. 꿀꺽 삼키기입니다. 자, 입술에 있는 침을 모아서 꿀꺽. 자, 혀 사방으로 입안에서 돌리기입니다. 자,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넣어서 아픈 턱을 가볍게 문질러 봅니다. 자, 뒤에 뒷목, 어깨 가볍게 앞에서 뒤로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시고, 둘, 뒤에서 앞으로 하나, 둘, 두 가지 고정해서 딱 잡아주시고 천천히 가슴 내밀어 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제자리 천천히 돌아오시고 바로 다시 한번 쭉 가슴 들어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호흡 내쉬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. 이 동작을 하시면서 마치겠습니다. 개구리 뒷다리. 다시 한번 개구리 뒷다리.
Sorry ass D J.